한밤중에 소방차, 앰뷸런스, 경찰차까지 에녹 신혼집 앞에 집결. 강혜연, 남편을 살리기 위해 눈물의 호소. 가수 에녹의 아파트에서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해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에녹의 여자친구이자 코미디언인 강혜연은 그를 만나기 위해 그의 집을 방문했으나 문을 두드려도 아무런 반응이 없자 불안한 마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아파트 안에서 들리는 큰 소리와 함께 흰 연기가 퍼져나오는 것을 보고 점점 더 두려워졌습니다. 에녹의 안전을 걱정한 강혜연은 경찰, 소방대, 그리고 구급차를 급히 호출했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경찰과 소방대는 문을 강제로 열고 들어가 사건의 전말을 확인했습니다. 놀랍게도 에녹은 소파에서 깊이 잠들어 있었으며 다행히 큰 사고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에녹은 최근 특정 질병으로 인해 감기약을 복용 중이었고 요리를 하던 중 졸음을 이기지 못해 거실에서 잠깐 쉬기로 했던 것이 화근이었습니다. 소음과 연기의 원인은 주방에서 끓고 있던 김치찌개가 타면서 발생한 작은 사고였습니다. 만약 강혜연이 제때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다면 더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그녀의 신속한 대응 덕분에 에녹은 안전하게 구출될 수 있었습니다. 에녹은 사건이 일어난 후 깨어나 상황을 파악하고 자신을 지키기 위해 신속하게 행동한 강혜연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사랑과 신뢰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으며 일상 속에서도 안전의 중요성을 되새기게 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에녹과 강혜연의 특별한 인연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으며 그들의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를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